아, 이 춘장집 쓰레기인데? 어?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손에다가 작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돈이 진짜 많이 들어갑니다. 어? 돈이 별로 안 들어가네요. 자, 신발도 상속할게요. 16 그리고 3합이죠. 자, 마지막 인챈트입니다. 이것만 하면 끝이에요. 이미 뭐 다른 거는 다 돌려놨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남았습니다. 팔찌만, 팔찌. 갑시다. 왠지 앞에서 잘 붙어가지고 살짝 불안하긴 한데 돌려보자고 한번. 어? 돈이 별로 안 드네요. <laughs> 그냥 21짝 하자. 갑시다. 아, 이거 몇 개나 붙으려나? 아, 또 버그 또 시작됐네. 아, 퀵슬롯으로 할까 그냥? 어차피 안 되는 거. 고통과 인내의 시간이야 이거. 더럽게 안 붙는데. 그냥 30개당 하나꼴만 돼도 좋겠다. 제발 하나만 붙어라. 하나 붙었고 연타석 가자. 아, 안 붙네. 룬정에서 붙일까? 오늘 좀 룬정에서 잘 붙던데. 어? 어? 장수빨 없어요. 그냥 운입니다. 장수빨이 어딨어요?
아, 설레발 치지 마. 그럼 안 붙어. 설레발 치지 마요. 아, 내가 불안하네. 그런 말 하면 안 붙는단 말이에요. 원래 김칫국 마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100위로 갈아탈까? 아, 씨, 더럽게 안 붙네. 나 진대장강으로 성공해본 적 한 번도 없어요. 진짜로. 0.1% 높은 거 아닐까? 대장강보다? 와, 이거 좀 심하다. 이렇게 하나쯤 붙을 때 됐는데, 이제. 겹쳐놓으면 편하긴 하는데, 좀 뭔가 정성 없어 보일까봐. 사실 저 대장강도 마우스 클릭으로 하거든요. 퀵슬로 안 놓고. 그래야지 뭔가 잘 붙는 것 같아서. 양이 너무 많다 보니까 퀵슬로 쓰고 있는데. 아, 왜 이렇게 안 붙어? 아, 나 진짜. 좀 심하네. 오케이. 연타석! 아, 까비. 여기서 진대장강. 딱! 실패. 역시 쓰레기. 어? 나이스. 진대장강을 한 번씩 섞어줘야 되네, 이게. 뭔가 좀 그거네. 재물이네, 재물. 진대장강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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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진대장강 딱. 딱. 실패. 에이씨. 하나만 더 붙이고요. 하나 더 붙일 수 있을 것 같아, 왠지. 하나 안 붙나? 하나만 더. 딱. 딱, 딱. 딱, 딱, 딱. 제길. 와, 시드 녹는다, 시드 녹아. 붙어라. 붙어라. 진대장강 딱. 안 먹히고. 아, 이거 찌르기 계속 가는 게 오바였나? 안 붙네, 찌르기. 오케이! 좋았어. 100위로 넘어갈까요? 그러면. 뭐야. 감사합니다. 100위는 또 장소 바꿔서 할까? 그 장소 갈까요? 그 장소 가자. 아, 이거 안 쓰려고 그랬는데 그 장소 가겠습니다. 제가 대장강 작할 때 쓰는 장소가 있거든요. 자, 알카에서 갑시다. 160까지 안 붙으면 진대장강 한번 쓸게요.
근데 이게 내 생각에는 백이 따로 찌르기 따로가 아니라 그냥 통합인 것 같은데, 확률이 더럽게 안 붙는 거 보니. 진대장강 진짜 안 붙어요. 근데 쓰레기야 진대장강. 버그인가? 씨, 왜 안 붙냐? 아니, 백이 왜 이렇게 안 붙어? 와, 백이에서 너무 망했는데? 지금? 안 붙는데? 오케이. 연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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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붙네. <coughs> 진대장강 진짜 왜 있는 거야, 저거. 붙질 않아, 진대장강.
좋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1,000원 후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저 기운 이어서 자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한 4개 정도만 앞으로 더 붙으면 진짜 베스트. 4개 정도면 괜찮거든요. 서드시엔 4장 필요합니다. 아, 근데 대장강 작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뭔가 좀 버그 걸린 것 같아, 확률이. 몇 퍼센트일까, 이거? 한 2% 되는 것 같은데. 1%, 2%. 우로 2보 옮겨지면서? <laughs> 딱딱딱. 나이스. 연타석? 연타석을 외치면 안 돼. 안 붙어. 아, 진대장강 한번 섞어줘야 되나, 여기서? 아, 좀만 참을까? 3개만 더 붙자, 3개. 3개만 더. 3개만. 3개만. 3개만.
조블님 강화명소 메아리의 계곡 어떠십니까?
메아리 계곡이요? 오케이, 싸주셨으니까 가겠습니다. 메아리 계곡. 워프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혹시 다른 장소 있나요?
라이디아 촌장집 어떠십니까? 촌장 이름은 기억이 안남.
오케이, 바로 갑니다. 감사합니다. 이름이 알로라였나? 알로라? 알로라? 맞나? 알로라? 알로나. <laughs> 알로나. 알로라가 아니라 알로나. 가겠습니다. 믿고 갈게요. <coughs> 대작. 가자. 두 개만 더, 두 개. 100개니까 두 개 정도면 뭐 not bad. 100개, 두 개면. 가장 걱정되는 건 이거 진짜 100개 썼는데 공중분해 되는 거 아닐까. 그런 불안감이 살짝 엄습해 오거든요. 옛날 기억이 떠오르면서 이걸로 봉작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오케이! 나이스. 40개 되기 전에 하나. 딱, 딱, 딱. 딱, 딱, 딱. 이 리듬. 정확한 리듬. 정확한 리듬. 안 붙니? 아, 제발 하나만 더 붙어줘. 부탁이다. 100이! 아, 진대장강 올 실패. 그니까 진대장강 안 좋다니까. 제발 하나만!
아, 이 촌장집 쓰레기인데? 어? 죄송합니다. 제가 은인을 몰라봤네요. 아씨, 큰일 났네.
왠지 34개 남았을 때 성공각이다 아니면 빤스런.
어? 지금부터인가요? 그러면 한 20개 쓰면 붙는다는 이야기인가? 아니야, 욕해서 붙은 걸 수도 있어. 심리적 가심이 좀 욕해서 붙은 것 같은데? 아, 2개 감사합니다. 욕해서 붙은 것 같지 않아요? 할망구가? 이 할망구가? 아, 애매하네. 근데 안 붙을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붙을까? 어! 씨! 3개 붙여버렸다. 찌르기 가볼까요? 찌르기? 12개랑 진대장강 2개 있는데 찌르기 가는 게 맞으려나? 찌르기 가자. 아, 할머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한 번만 붙여주세요. 한 번만 붙여주세요. 아! 진짜 붙여줬어! 와! 뭐야, 이거. 이 할머니 진짜 신통한데? 이거 드세요. 호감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악의는 없으리라 생각되지만 너무 심하시네요. 와, 내 정성 무시하네. 꿀벌 드세요. 꿀벌 드세요. 아, 꿀벌 드세요. 악의는 없으리라 생각되지만. 뭐야, 내가 주는 거 그냥 싫어하는 거 같은데? 이 할머니. 좋았어, 스택 쌓였어. 가자. 가자. 하나만 붙여줘라. 붙여줘라. 붙여달라고. 야, 이 할머니 미쳤어. 이 할머니 미친 게 분명해. 꿀벌의 날개 가져와, 빨리. 꿀벌의 날개. 꿀벌의 날개 가져와. 50개면 붙겠지, 근데. 설마 50개인데 안 붙겠어. 진대장갑 하나 감사합니다. 딱 중간일 때 쓸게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근데 아까도 어? 어? 내가 뭐라고 나쁜 말 하려고 하니까 바로 붙여버리네, 그냥. 이거 확률이, 잘 붙으면 한 30개에서 40개당 하나씩 붙고, 안 붙으면 100개당 하나도 안 붙어요. 그래서 평균 확률은 한 2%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 그냥 제가 해본 결과.